안녕하세요. 직장 다니면서 요리하고 있는 테드쿡입니다. 저는 맛있는 음식을 너무 좋아해서 한때 배달비로 한 달에 백만 원도 써봤던 사람인데요. 어느 날 문득 이 돈 다 어디로 가는 거지? 싶더라고요. 그래서 직접 도시락을 싸기 시작했고, 그때부터 고정비도 줄고 저 자신에게 투자할 수 있는 여유도 생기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이 채널에서는요, 쉽고 맛있어 따라하기 좋은 가성비 요리 레시피를 나눠드릴 거예요. 그리고 요리할 때 같이 쓰기 좋은 주방용품 리뷰도 함께 소개할 예정입니다. 제가 워낙 맛있는 거에 진심이다 보니 레시피, 재료, 조리법 같은 걸 백과사전처럼 정리해두는 게 습관이 됐어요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이거 뭐 해먹을까? 이 재료는 어떻게 써? 라고 물어보면 딱 맞는 요리를 추천해 줄 수 있게 됐고 반응도 꽤 좋았어요. 그런 경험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됐고요. 여러분이 편하게 앉아만 있어도 요리에 대한 꿀팁이 쏙쏙 들어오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. 저에게 연락하고 싶거나 제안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둘 테니 클릭해서 연락주세요.